천국의 비밀에 대해서 누군가에게는 허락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에는 허락이 안 돼 있어요. 다 들을 수 있어요. 듣기는 다 들어요. 불신자도 듣고 다 들을 수 있지만 그것이 내 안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데는 들을 수 있는 자가 있고 듣지 못하는 자가 있어요. 그것은 허락된 자가 있고 허락되지 않은 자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다 들으면 되는 줄 알아요. 뭐 들어, 듣고 그냥 뭐 내가 알아서 뭐 잘 살고. 모든 것이 허락이라고 하는 과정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허락이라고 하는 과정. 허락이 되었을 때는 뭔가 되어집니다. 허락이 되었을 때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허락이 되었을 때는 역사가 나타나고 치유가 나타나고 진리가 나타나고 생명의 역사가 나타났지만 허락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될 수도 없고 되어지지도 않아요. 현대인들은 허락을 대단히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뭐 지가 뭔데 뭐 내가 허락받고 하는 사람이야? 지가 뭔데 뭐 내가 뭐 하라면 하고 뭐 하지 말라면 않는 거야? 이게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습성이에요. 그러나 영적인 하나님의 세계는 질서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결정적 이유가 뭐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것은 허락받고 사는 존재임을 망각해버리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그가 아무리 자유롭게 사는 것 같지만 그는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살고 있는 것이지, 허락이라고 하는 그 은총 안에 사는 것이지, 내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 허락받고 살 때는 행복했습니다. 허락받고 살 때는 다 잘 됐습니다. 허락받고 살 때는 농사가 기가 막히게 잘 됩니다. 그 에덴 동산 안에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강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그런데 강이 네 강이나 흐르고 있는 곳이에요. 얼마나 잘 됐겠어요. 이 상징성이에요. 그러나 선악과는 누구의 허락을 받고 따먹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마귀의 허락을 받고 따먹은 순간 그는 쫓겨나고 가시와 엉겅퀴가 그의 삶에 고통을 주게 되는 거예요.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하, 나는 허락받아야 사는 사람이구나. 나에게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 열심히 해버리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허락이 허락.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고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거기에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허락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허락의 의미예요. 허락은 허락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가 이 뜻입니다. 허락의 주권, 다시 말하면 허락받는 자에게 그 주권이 있는가, 허락을 주시는 자에게 그 주권이 있는가. 이게 허락이란 의미예요. 허락받는 사람이 주권이 내게 있습니까? 뭘 부탁하는 사람이 내게 있습니까? 어떤 데 보면 굉장히 웃겨요. 특히 난 아이들의 모습 속에서 많이 보는데, 아이들이 자기가 엄마를 이겨먹으려고 해요. 엄마를. 밥! 말도 좀 짧아요. 원래 말이 짧은 건 조폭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엄마, 밥! 밥 주세요. 더 밥을 주실 수 있을까요? 밥! 지금 언제 밥을 맡겨놨어요? 돈! 언제 돈을 맡겨놨어요? 제가 뭐 집안에 돈을 만들었는데 얼마나 뭐 기여나 했나요? 맨날 소비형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을 볼 때 허락을 누가 하는가? 허락받고 사는 사람이 지가 마치 주권이 자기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 얼마나 넌센스입니까? 그러면 허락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가지 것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주권자에 대한 절대적 믿음입니다. 허락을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의 은혜를 주시려면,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락의 주권이 누구에 있다고 그랬죠? 허락 주는 자가 있어요? 받는 자가 있어요? 하나님께 허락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허락의 주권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분이 허락을 주셔야 나는 산다. 그분이 허락을 주시지 않으면 난 살 수가 없다. 그분이 허락을 주시면 내가 먹을 수 있다. 그분이 허락을 주시지 않으면 내가 먹을 수가 없다. 그래서 철저하게 허락의 주권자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분이 허락하셔야 산다. 내가 지금 육체가 건강해도요, 그게 건강한 게 아니에요. 그분이 허락하시면 건강한 육체를 내가 어떤 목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러나 그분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뭐 그 육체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두 번째, 허락받고 싶은 자의 자세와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허락을 주시냐면 허락받고 싶은 자의 그 자세와 태도를 보시고, 다시 말하면 그 은혜를 얼마나 갈망하는가, 은혜를 갈망하는가, 정말 얼마나 간절한가. 내가 찬양을 해도, 내가 기도를 해도, 내가 섬겨도, 내가 봉사를 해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때로는 부스러기 신앙이라. 여러분, 그 수로보니게 여인의 모습이 마가복음 칠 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자기 딸이 귀신 들렸어요. 그런데 귀신이 어떤 귀신이냐면 더러운 귀신이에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있는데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예수님 살려달라고 했겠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수로보니게 이방 여인을 아주 개 취급한 거예요. 여, 여인이 하는 말이 옳소이다. 맞습니다. 많은 그 상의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다가 던져주는 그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존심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자존심이 많아요. 자기하고 안 맞으면 대단히 자존심을 세워요. 그러면 생명은 못 받아냅니다. 그러면 은혜는 못 받아냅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정말 부스러기라도, 주님 나에게 부스러기라도 주세요. 살기 위해서라면, 아니 내 딸을 귀신 들린, 더러운 귀신 들린 이 딸을 고침받기 위해서라면 내가 이거라도 먹어야 삽니다. 그 간절한 열망, 그 간절한 뜨거움, 은혜를 갈망하는 자에게 주님은 허락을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과 자세입니다. 다시 말하면 들으려고 하는 마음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아까 <clears throat> 천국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이 말씀이 있었어요. 근데 왜 같은 말씀인데 누구는 그 허락이 되었고 누구에게는 허락이 되지 않았느냐? 그것은 순종하려고 하는 자에게는 허락을 주세요. 그 말씀을 듣고 살려고 하는 자에게는 그건 당연히 줘야지. 그러나 말씀 듣고 내 안에서 재해석해버리거나 재판단해버리거나, 아예 뭐 목사님 말씀 맞지 뭐 성경이 맞기는 맞는데 나하고 안 맞아. 난 그렇게 못해. 내가 일경까지는 깨어서 주인을 기다릴 수 있는데 이경, 삼경까지는 난 못 깨어 있어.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을 주시지 않는다고. 허락은 내가 들으려고 할 때. 여러분, 주의 종의 하나님께 말씀을 얻어내는 것도 주의 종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써먹으려고 하는 마음의 역사가 없어요. 듣고자 하는 마음, 주님 말씀을 주십시오. 오늘 또 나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이 아침도 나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 주님께서 생명의 말씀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허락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시험에 통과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때 처음부터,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허락을 받습니다. 큰 것을 허락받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작은 것부터 주어봅니다. 여러분, 물질도 작은 것부터 주어봅니다. 직분도 작은 것부터 주어봅니다. 뭔가 하나님께 받는 능력도 작은 것부터 주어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뭔가를 주셨을 때 그 방향성이 감사하고 받은 것에 비록 그 작은 거지만 영광 나타내고 생명 주고 주인을 위해서 일을 하면 하나님은 더 주십니다. 반드시 주시어보고 역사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자기를 드러내버리게 되고 하나님이 작은 걸 뭔가를 주셨는데 그것을 자기가 삼켜버려요. 자기 것을, 자기 소유를 삼아버리고 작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험해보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시험해보고. 왜 작은 것부터 허락하시냐면 네가 큰 것을 받을 수 있는 자인가를 보시기 위해서요.
내가 정말 너에게 큰 것을 맡겨도 네가 감당할 수 있는 자인가? 너에게 큰 것을 맡긴다고 할지라도 결코 염려할 수 없는 자인가? 이것을 보시기 위해서 작은 것을 맡겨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작은 것, 하찮은 거거든요. 그 주인을 위해서 일한다고 해도 별로 표시도 안 나요. 생명을 위해서 쓴다고 해도 별로 표시도 안 나요. 그렇지만 나는 이 작은 것 하나님이 주셨으니 내가 주를 위해서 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맡기시는 거예요. 큰 것을 받을 수 있는 자인가, 큰 것을 받을 수 없는 자인가를 보시기 위해서 작은 것을 맡기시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일에도 충성된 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을 때에도 똑똑하고 잘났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따라합시다. 허락으로 하고요. 첫째는 뭘로 하고요? 허락으로. 두 번째는 믿음으로 하고요. 허락 주신 자에 대한 믿음으로 하는 것이에요. 믿습니까? 일 잘한다고, 일 경험이 많다고 교일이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유능하고 경험이 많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허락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임명장을 줄 때 왜 임명장을 줍니까? 그게 뭐냐면 허락이요, 이 뜻이에요. 그냥 종이 있어서 그냥 뭐 인쇄해가지고 하나씩 나눠주는 것이 아니고 당신의 그 일에 대해서 교회는 허락을 합니다. 아멘입니까? 그 뜻을 알고 임명장을 받아야지 그냥 뭐 하나씩 다 직분 나눠주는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허락받기만 하면, 그래서 허락받기만 하면 이때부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무능 가운데서, 불가능한 가운데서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만 하면 고기가 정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채울 수가 있고요. 허락하기만 하면 내 그물뿐만 아니라 동료의 배까지 고기를 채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기드온이 능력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허락받으니까 미디안을 이겨버리고 사십 년을 태평케 합니다. 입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문은 목, 막, 막대기로 삼갈이 하나님께서 사사로 허락하니까 대단한 역사를 일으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허락해버리시니까 그가 군장이 되고 나중에는 왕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만 하면 내 형편, 내 모습, 내 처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아버지는 부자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만 하면 그 부자이신 하나님께 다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능력이 나타납니다. 나의 부족과 무능력이 능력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돼요. 허락하지 아니하면 하나도 얻어낼 수가 없는데 그분이 내가 허락받을 만한 믿음으로 인정받기만 하면, 그래서 그분이 허락하기만 하면 내 능력, 내 한계, 내 처지가 문제가 아니에요. 다 받아낼 수가 있어요. 물권도 받아낼 수가 있어요. 능력도 받아낼 수가 있어요. 믿음도 받아낼 수가 있어요. 유능함도 받아낼 수가 있고요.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할 수가 있어요. 결정적인 게 뭡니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라. 허락. 그리고 내가 그분의 허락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허락받지 않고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았던 삶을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뭐 받으면? 허락받으면, 하나님께로부터 허락을 받으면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그들을 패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로 허락만 받으면, 허락받지 않고 내가 주의 일할 수 없어요. 내가 목사니까 당연히 뭐 내가 주의 일하는 사람인데 일하면 되지. 아니요. 순간순간 허락을 받아내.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일하면 역사가, 능력, 권세, 존귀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허락받지 못하고 하는 일에는 능력도 권세도 존귀도 나타나지 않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허락받지 못하고 쓰임받을 때가 문제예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할 때. 그분의 허락과 상관이 없이 그냥 아 이거 뭐 다 좋은 일이니까 뭐 하면 좋은 거겠지 라고 하는 내 힘, 내 능력, 내 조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허락받기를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허락받기 위해서 하나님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입다는 원래 패거리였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시니까 입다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구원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이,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나요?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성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만 하면 우리의 모습과 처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분이 일으켜 세워버리시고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허락받는 것입니다.